안 나오네. 어, 기분 좋은 모코보드에서 기본 모드고 어, 심플하게 나와 있는 걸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심플하죠? 다음은 늘 푸른 모코보드, 두 번째 거죠. 늘 푸른 모코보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아, 대부분 펫도 똑같은 거 받으셔가지고 펫도 이렇게 좀 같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기본이신 분들은 또 기본 받으셨고 대부분 깔맞춤 하셔가지고 얘도 이제 늘 푸른 모코보드였고, 그 다음이 이제 벚꽃 모코보드 해서 이제 벚꽃 색깔 이렇게 되어 있고, 예, 펫도 모코코도 와, 줄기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로라랑 이제 레인보우의 차이점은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통으로 바뀌어요. 키보드 색깔 바뀌는 것처럼. 키보드 색깔 바뀌는 것도 이제 은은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바뀌는 게 있고 한데, 요게 이제 통으로 바뀌는 게 오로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라데이션 생기면서 바뀌는 파스텔 색깔 느낌 나는 거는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그래서 펫도 여기 보시면은 오로라고, 오로라에서 이제 한 번에 바뀌고, 그럼 여기는 레인보우여가지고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 근데 모코코도 진짜 너무 귀엽다. 다음은 얼음밤, 얼음밤 모코보드인데 여름밤인 것 같은데 오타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요게 이제 얼음, 얼음밤인데, 그리고 잘 보면은 뒤에 이렇게 뿅뿅뿅뿅 하면서 이펙트도 나오는데 이게 다 달라요. 파랑색은 파랑색이고 어, 오로라랑 레인보우랑 이런 거는 이렇게 좀 계속 바뀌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꿈꾸는 모코보드. 어, 꿈꾸는 모코보드 보라 색깔이고요. 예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봐서 해질녘 눈꽃보드 이렇게 이제 갈색깔로 은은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펫도 요게 해질녘 펫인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눈꽃, 눈꽃 모코보드에서 어, 이렇게 좀 하얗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하늘눈, 하늘눈 모코보드 해가지고, 와, 모코코 아바타랑 깔맞춤 너무 잘하셨다. 어, 무기 아바타까지 해가지고 펫이 약간 등지고 있긴 한데 뭐 똑같이 생겼겠죠? 얘가 이제 별빛 눈 모코보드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모코보드이고, 펫도 이렇게 깔맞춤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요번 탈것 때문에 좀 이제 이 보딩에 잘 어울리는 그런 아바타도 많이 팔릴 것 같아요. 펫도 이제 기본 모코코랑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왼쪽부터 보면은 귀여운 모코콩, 아우 귀여워. 기분 좋은이라고요? 아, 그럼 이분 두 분 다 기분 좋은이 이건 거야? 아, 인게임이 훨씬 밝긴 하네. 어, 이래서 인게임에서 봐야 돼. 아, 귀여운 모코콩은 가방이 없고 기분 좋은 모코콩은 좀 더 진한 대신에 가방이 있구나. 아니, 뒤, 뒤통수 너무 귀엽다. 옹동이랑.
다음은 늘 푸른 모코콩. 늘 푸른 모코콩에서 아, 얘도 진짜 귀여워. 음. 얘랑 얘만 이제 요 개구리 탈 쓰고 있거든요. 어, 너무 귀엽고. 벚꽃 모코콩 색깔 분홍 색깔로 되어 있고, 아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얘가 이제 오로라 모코콩, 오로라, 오로라 모코콩 해서 아까 봤던 거 이렇게 색깔 바뀌는 거. 어, 레인보우 모코콩에서 이제 오로라랑 조금 다른, 얘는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좀 바뀌고, 해질녘 모코콩에서 이제 갈색깔로 이렇게 되게 기분, 기분 좋게 되어 있고, 얘가 어 얘가 기분 좋은 모코콩, 아 여기 있네요. 기분 좋은 모코콩. 얘네 이제 가방 안 메고 있고, 아 진짜 귀엽다. 사실 순정이 좀 귀여운 맛이 있긴 하네. 어 두리번 두리번. 얘가 이제 기, 귀여운 모코콩이고, 보면은 하늘 산타 모코콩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별빛 산타 모코콩 요렇게 되어 있고요. 빛번짐을 끄고 보딩부터 해가지고 한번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보면은, 자 빛번짐 끈 상태로 보면은 요게 이제 기본, 기본이었고, 펫도 이렇게 뒤통수 잘 나와 있고요. 요 이제 녹색깔도 빛번짐 끈 상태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벚꽃이었죠. 이거 벚꽃 모코콩. 어우 귀여워. 눈 감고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오, 오로라 오로라였고요. 그 다음에 오로라 다음으로 요거, 요 이제 파랑 색깔 보딩 나와 있고, 요게 이제 레인보우죠. 레인보우 보딩이랑 모코코 요렇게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빛번짐 끈 거 대충 한번 쭉 볼게요. 그 다음에 이게 뭐 은하수였는지 뭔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이쁜 거. 그 다음에 보딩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눈꽃이었죠. 눈꽃 보딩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게 이제 기본 모코콩 펫이고, 요게 이제 하늘 색깔 보딩이고, 산타 펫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게 이제 금색깔, 이게 별빛이었나요? 얘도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고, 빛번짐 껐을 때 이렇게 쭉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셀피 모드 아닐 때 한번 쭉 보면은 약간 요런 느낌? 약간 이제 요런 느낌이에요. 쭉 보면. 오케이, 저는 뭐로 받을지 좀 고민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도와주셔서 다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탈것 모코코 보드 선택 상자랑 모코코 펫 선택 상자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동물 탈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씩 뭐 바뀐 게 있다고는 하시는데 어, 인원 모집이 너무 힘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팀반 드리면 미리 보기 하는 방법은 컨트롤 누른 상태로 우클릭하고 상자 미리 보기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미리 보실 수 있답니다. 네, 제가 따로 이번에는 리뷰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녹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 크크크 크루 빙뽕 빵뽕 빠빙 보랑 똥똥.